예수님이 알려주시는 사자성어 관계편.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의 성벽 위 눈부신 아드리아해가 진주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은주와 태선이의 손을 잡고 성벽을 거닐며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이곳은 아드리아해의 진주라고 불린단다. 이토록 아름다운 풍경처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진주처럼 귀하고 소중하지. 오늘은 그런 귀한 우정에 대한 이야기, 관포지교에 대해 이야기해 줄게. 20살 은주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어요. 관포지교요? 들어본 것 같기도 해요. 정확히 무슨 뜻인가요, 예수님? 예수님은 미소 지으며 한자 한 글자씩 설명해 주셨어요. 관포지교. 관포지교는 관중의 관, 포숙아의 포, 그리고의 와 사귐을 뜻하는 글자로 이루어져 있단다. 즉, 관중과 포숙아의 사귐이라는 뜻이지. 옛날 중국에 관중과 포숙아라는 두 친구가 있었어. 관중은 가난했고 사업을 할 때마다 자기 몫을 더 챙겼지만 포숙아는 그를 욕심쟁이라 하지 않고 그는 나보다 가난하기 때문이라며 이해해 주었지. 심지어 관중이 전쟁터에서 도망쳤을 때도 사람들은 그를 비겁하다 손가락질했지만 포숙아는 그에게는 돌봐야 할 늙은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이라며 감싸주었단다. 태선이가 천진하게 물었어요. 와, 포숙아는 정말 좋은 친구네요. 예수님은 태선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포숙아는 친구의 겉모습이나 실수가 아닌 그 안에 있는 진정한 가치와 가능성을 봐주었던 거야. 나를 낳아준 이는 부모님이지만 나를 알아준 이는 포숙아다라고 관중이 고백할 정도였으니 말이야. 예수님께서 말씀을 이으셨어요. 성경에도 이처럼 아름다운 우정 이야기가 있단다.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이야기지. 요나단은 왕자였고 다윗은 양치기 소년이었지만 신분을 뛰어넘어 서로의 목숨을 구해줄 만큼 깊이 사랑하고 믿어주었어. 요나단은 자신의 왕위까지도 기꺼이 다윗에게 내어줄 수 있을 만큼 진정한 친구였단다. 은주가 깊은 생각에 잠겨 물었어요. 예수님, 관포지교와 성경이 말하는 우정은 어떤 점이 다른가요? 좋은 질문이구나, 은주야. 관포지교는 나를 알아주는 친구와의 깊은 우정을 말해. 서로의 가치를 알아보고 믿어주는 정말 아름다운 관계이지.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단다. 나를 알아주는 친구뿐만 아니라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 심지어 나를 미워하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가르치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아가페 사랑이야. 조건 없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먼저 내어주는 사랑이란다. 예수님께서 두 사람을 번갈아 보시며 물으셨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배운 이 이야기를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 은주가 차분하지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제 친구들을 포숙아처럼 더 깊이 이해하고 믿어주도록 노력해야겠어요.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조금은 어렵고 불편한 관계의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사랑으로 먼저 다가가도록 용기를 내볼래요. 태선이가 불쑥 손을 들고 외쳤어요. 저는 유치원에서 제 크레파스 뺏어가는 친구를 미워하지 않을래요. 그리고 더 친하게 지내자고 먼저 말할 거예요. 예수님은 활짝 웃으시며 두 사람을 따뜻하게 안아주셨어요. 세 사람은 아름다운 노을빛으로 물든 성벽길을 마저 걸어갔습니다.